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자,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는 추석 때문에 일주일을 통째로 써버리고 다음 주에는 또 퐁당퐁당 퐁당 이렇게 돼버리는데, 이럴 때일수록 수급이 몰리는 종목은 강하게 상승하는 경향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런데 SKC 제가 썸네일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격이 달라요. 격이. 자, 일단 다른 종목하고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유리기판 관련 종목 하면 생각나는 게 또 필옵틱스가 있어요. 근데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파동의 힘 지켜주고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윗꼬리를 좀 달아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SKC 같은 경우에는 근본적으로 여러분들 시가총액 자체가 5조 7천억 원이에요. 그죠? 격이 다른 기업입니다. 여러분들 2차전지라고 생각하면은 오산입니다. SKC는 이제 2차전지 기업이 아니고 애초에 이 적자에 대한 부분이 해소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재고 물량에 대한 것들을 진즉에 좀 다 털어버렸고, 그죠? 이제는 SKC가 유리기판 관련 종목으로 나아가고 있고, 사실상 미국에서 여러분들 유리기판 관련해서 반도체 쪽으로 보조금을 받은 기업 중에 유일하단 말이죠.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 SKC가 왜 필옵틱스랑 다르게 금요일장에 윗꼬리 없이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통상적으로 그냥 잘 올라갑니다. 이게 그냥 가만히 냅두기만 해봐도 눌려도 그냥 가버리는 경향이 너무 많아요. 애초에 SKC는 여러분들 이전에도 경험을 해보셔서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게다가 지금 여러분들 딱 지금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 게, 자, 여러분들 잠깐 요거 볼까요? 미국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하락이 나왔어요. 그죠? 엔비디아가 하락이 나왔고, 지금 보시면 일라이 릴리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요거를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여러분들 2차전지 그리고 바이오 그리고 반도체 이렇게 큰 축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근데 바이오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 10월 달에 비만약이 한국에 상륙한다, 위고비 한국에 상륙한다 라고 해서 바이오 쪽으로 금리 인하까지 겹치면서, 그죠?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는데 요거 지금 일라이 릴리 쪽에서 하락이 나오면서 분위기를 좀 안 좋게 잡고 있고, 그죠? 고점 물량 출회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반도체 SK 하이닉스 쪽에서 엔비디아 상승과 더불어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근데 그 이전에 모건스탠리 쪽에서 저승사자 매도 레포트 발표가 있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떨어졌었기 때문에 오르더라도 저항대에 막혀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럼 지금 2차전지가 또 가줘야 되는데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적이 저점 상태가 아니냐라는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요 기대감만으로는 지속적인 증시 주도를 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시기가 아직 상조이기 때문에. 그럼 지금 보세요. 수급이 공백기예요. 공백기. 그럼 이 상황 속에서 누가 좀 갈만하냐라는 건데, 결국에는 금리가 인하되고 있는 시점 속에서 최근에 여러분들 시진핑이 지급준비율을 좀 높이면서 원자재의 가격 이 사이클이 좀 만들어졌죠. 자, 요런 흐름을 보이니까 이거 구리가 오르는데 이러면서 전선전력 관련 종목 오르기 시작하고, 전선전력 종목 관련해서 간다라는 거는 사실상 금리 인하되면은 기업들이 투자에 대한 수요가 활발해지고 이는 AI 투자를 촉발시킬 것이며, 이것은 결국 다시 한번 AI 데이터 센터 쪽으로 흐름이 나오게 될 것인데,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요거 빨리 좀 해결해야죠. 12월 달에 엔비디아가 블랙웰을 출시를 하는데 액침냉각 관련해서 벌써 이슈가 나오고 있고, 이것은 결국에 이 기술력을 빨리빨리 좀 뛰어넘어야 되는 시점이 왔다. 엔비디아가 이 상승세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려면 기술 혁신을 빠르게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그게 종착지가 유리기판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방향성이 잡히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SKC는 눌리더라도 눌리더라도 잡아야 되는 상태예요. 자, 매수 신호 또 들어오면 또 잡으면 되고요. 매도 신호 나오면은 일시적으로 절반 물량 정도만 덜어내는 방법으로 계속 하다 보시면은 부자 돼 있을 겁니다. 대신 이 추세 자체는 좀 지켜주는 게 중요하고, 예를 들면은 고려산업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이죠. 이 패턴 보세요. 그죠? 매도 신호 나오면서 그냥 질질 떨어져요. 그죠? 자, 바이오다인 어때요? 얘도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 그죠? 형지 엘리트 마찬가지, JNTC 마찬가지, 스튜디오 미르 마찬가지, 뉴프렉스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그냥 요거 010-5741-1740 번호, 제 핸드폰 번호거든요. 여기다가 SKC 영상 보고 연락 남긴다, 지표 주셔라. 이렇게 SKC 지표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제가 이 지표 전부 전달 드릴게요. 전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 48%라는 수익률을 챙길 수 있었어요. 조회 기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 1년 기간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사실상 4월부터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소액으로도 분명히 여러분들 이런 수익률을 챙겨가면서 거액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기초평가금액 100만원 보이시죠? 뭐 중간중간에 돈 조금씩 넣긴 했지만 여러분들 48% 수익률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이게 결코 허황된 얘기가 아니고 내 기준을 딱 정하고 여러분들 그 기준대로 매매만 하면은 여러분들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뭐가 더 잘났습니까? 그냥 주식시장 쳐다볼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더 많을 뿐이에요. 그렇게 시간 투자해서 제가 이 만들어 본 지표가 결국에는 여러분들 상방으로 저를 데려가 주더라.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조회 이렇게 누르면서 여러분들 실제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이거 실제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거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1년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50% 수익률. 남들 하락장에서 힘들어하고 지쳐하고 있을 때 저는 그냥 수익 파티 즐겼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이 금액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작아 보일지 몰라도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률 이만큼 낼 수 있냐 이거예요. 계좌 인증하는 사람 누가 있냐는 거예요. 저는 그저 여러분들께 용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방법으로 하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010-5741-1740번호로 나 니꺼 영상 구독했고 좋아요 버튼 눌렀고 나도 한번 꿈의 계좌 만들어 보고 싶다. 나도 반년마다 50%라는 수익률 달성해 보면서 차츰차츰 계좌 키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지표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예시를 조금 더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사용법을 조금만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마이크로 2나노라는 종목을 볼게요. 하락하는 동안에 역배열에 갇혀 있다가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나오고 상한가 가버립니다. 추세 전환 국면에서 상당히 강한 종목이라는 거. 진매트릭스라는 종목을 볼게요. 매도 신호 나오면서 주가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지만 매수 신호가 잡히면서 바닥을 다지고 상한가를 가는 모습입니다. TMT라는 종목을 볼게요. 매도 신호 잡히고 추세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데 매수 신호가 잡히면서 바닥을 다지니까 매수 신호와 함께 상한가를 가버리는 모습입니다. 대화제약 볼게요. 매도 신호 잡히고 매수 신호 잡히니까 상한가 가버리는 모습입니다. 파동의 힘을 지켜주고 있는 구간에서 매수 신호가 잡히면 상한가를 갈 확률이 높아져요. 네오셈을 볼게요. 매도 신호 잡히고 매수 신호 잡히고 상승, 매수 신호가 잡혔던 구간을 이탈해버리는 흐름을 보여주는 캔들 한번 나타나니까 그대로 무너졌다가 매수 신호 잡히면서 바닥 다져주니까 상한가를 가버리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5741-1740번으로 나 네 영상 구독 눌렀고 좋아요 눌렀고 그러니까 지표 좀 줘라. 구독, 지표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여러분들께 요 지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 드립니다. 만약에 24시간이 넘어가는데도 제가 요 지표를 전달드리지 않고 있다면 그대로 여러분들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드립니다. 전부 다 드리니까 모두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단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 여러분들 그 분들께만 전달드리고 싶다라는 게 제 마음이에요. 자, 그럼 우리 가격적인 목표가 그리고 분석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여러분들 SKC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만한지 이야기 나눠봐야 되겠죠. 자, 얘 같은 경우에 주가가 강하게 좀 떨어지다가 요 구간에서부터 여러분들 강하게 다시 한번 이 유리기판을 바탕으로 강하게 부각을 받았었죠. 자, 근데 이때 나왔었던 거래량이 얼마인지를 보면 700만 주에 700만 주. 이 종목 전체 주식수가 3,800만 주인데 유통비율 49%짜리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 사실은 한 1,900만 정도가 실제 유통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게 개잡주들이랑은 다르게 시가총액 큰 종목들은요, 여러분들 요 정도만 나와줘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실제 유통되는 주식수 대비해서 뭐 한 3분의 1 정도의 주식수가 거래량이 터진 건데 그 정도만 돼도 주가가 충분히 올라갈 만하다. 이슈와 시장 상황 잘 받쳐준다면. 그렇기 때문에 SKC 같은 경우에 지금 160만 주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 한 번쯤은 거래량이 크게 터질 필요성이 있어요. 만약에 이게 거래량이 좀 크게 터지지 않는다면은 얘가 요 구간에서 매물대에 막혀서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자, 그럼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매도 신호 나오면은 절반 매도하고 매수 신호 나오면은 또 다시 한번 비중 또 늘리고 이런 식으로 가다가 거래량 터질 때부터 또 홀딩하고 있으면 부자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 지표는 챙겨가서 타점 정도는 좀 확실하게 잡아 놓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010-5741-1740번으로 SKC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주셔라. SKC 지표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한 번도 빠짐없이 즉시 지체 없이 여러분들께 이 지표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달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연락 남기셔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주식시장 열리면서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